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찾아오심의 절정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찾아오심, 하나님의 방문하심이 기적이요 은총입니다. 생각하면 놀라운 일입니다. 아무런 기대도 안 하는데, 생각도 전혀 안 했는데 하나님께서 왜 나 같은 사람을 찾아옵니까? 모순 덩어리인데, 거짓 덩어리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야말로 별 볼 일 없는 사람일 텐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겠습니까? 그런데 성경 전체의 역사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접 찾아오시는 놀라운 신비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찾아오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생각지 않았는데, 기대도 안 했는데 찾아오셔서 그 인생을 믿음의 생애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야곱, 인생이 헝클어져서 도망갔습니다. 도망가다가 춥고 쓸쓸하고 황량한 베델 광야에서 돌베개를 베고 억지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얼마나 많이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신세가 한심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야곱이 벅차게 감동으로 고백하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찾아오셔서 이곳에 함께 하실 줄을 내가 몰랐습니다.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십니다. 제자들이 새벽 갈릴리 풍랑 속에서 방황하고 헤맬 때에 제자들이 지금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급히 물 위를 걸어오셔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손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찾아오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너무 외로웠을 때, 세상의 모든 인연의 줄이 다 끊어졌다고 생각할 때 찾아오셨고, 풍랑에는 유라굴로 태풍 속에서 흔들리는 뱃속에서 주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는 찾아오신다는 말을 파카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파카드. 저는 이 파카드라는 단어가 암기력도 없는데 이 히브리어가 잊혀지질 않아요. 파카드. 하나님, 저 같은 사람 우리의 삶에 찾아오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찾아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내 마음을 엽니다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파카드, 이것을 심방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심방입니다. 심방을 한문으로 풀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찾을 심, 생각할 심. 우리는 하나님을 잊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고 계세요. 내가 어디서 헤매고 어디서 울고 있는지, 어디서 몸부림치고 어디서 방황하는지 생각하고 계시는 하나님. 방문할 방, 물을 방, 그리고 물어주신 하나님, 너 많이 힘들구나. 너 많이 지금 약해졌구나. 너 지금 속이 편치가 않구나. 물어주신 하나님의 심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파카드가 있습니다. 지난번 성경은 이것을 권고라는 단어로 썼어요. 이 권고라는 한문에는 두 가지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좀 착각하기 쉬운 단어입니다. 돌볼 권, 방문할 고입니다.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눈물도 닦아주시고 일어나자 하고 손붙잡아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고 위로가 되시고 또 경험되셔서 간증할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요셉이 애굽에 내려가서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가족들을 초청했습니다. 처음에는 칠십 명밖에 안 됐는데 나중에 이백만 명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로 바뀌었어요. 요셉이 죽을 때가 되어서 유언합니다. 그에게 예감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내가 만일 죽으면 어쩌면 내 동족들은 노예가 될지 모른다. 그리고 내가 죽어 이 해골도 천덕꾸러기가 될지 모른다. 그리고 후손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 보면 요셉이 말합니다. 만일 그 어느 날 너 인생에 갑자기 노예 신세로 전락해서 인생이 망해서 세상 말로 하자면 팔자가 무너져서 망하게 될지도 모른다. 노예가 될지도 모른다. 천덕꾸러기가 될지도 모른다. 그러나 잊지 말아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를 노예 신세로 놔두지 아니하시고 인생 역전을 이루게 하실 것이니 라고 말합니다. 내 유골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고 부탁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아멘. 때로는 인생이 망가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계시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사람의 말이 아무 위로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아직 젊은 날에 남편을 잃으신 분이 계셔요. 무슨 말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죽은 사람이 살아나겠습니까? 수많은 말을 해도 얼굴이 지금까지도 펴지지 않아요. 그러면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 시간이라는 최고의 신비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시간이라는 약이 효과를 잘 발휘하게 해주세요. 무슨 말도, 사람의 어떤 말도 위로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직접 계시를 우리가 경험하고 싶습니다. 내가 그토록 믿었던 사람인데, 내가 그토록 신뢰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과 관계가 무너지고 깨어져서 가슴이 무너질 때 옆에서 누가 뭐라고 말해도 아무 말도 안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필요합니다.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 내 마음을 여는 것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위로와 치유가 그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못 살아서 내 인생이 무너지고 망가져서 아무런 기도도 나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기도할 문장을 못 찾습니다. 나를 위로할 어떤 문장도 찾아내지를 못합니다. 그때 어떤 사람의 말로도 위로가 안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와 주시는 거룩한 만남, 신비의 조우가 우리에게 있어 은혜가 되시고 새로운 출발의 시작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하나님의 찾아오심 중에 가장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셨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이 뭐길래, 나 같은 사람이 뭐길래, 하나님이 누구누구를 이처럼 사랑하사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할 만큼 사랑하사 먼저 찾아오신 것이죠. 예수님의 찾아오심이 우리 신앙의 모든 소망인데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유언을 남기시죠. 제자들은 지금 예감합니다. 어, 지금 이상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것 같아. 돌아가실 것 같아. 차마 방정 맞을까봐 입에서는 못 꺼내는데 이미 느낍니다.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그에게라고 그랬는데 너에게입니다. 너에게 가서 거처를 너와 함께 살아도 되겠니? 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우리가 누구시죠? 우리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을 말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동행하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너에게 찾아가서 거처를 너와 함께 하겠다. 좌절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라는 표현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끊어질 수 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너를 찾아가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에게 찾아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대도 안 했는데 생각도 안 했는데 나 같은 인간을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 오늘 이십육 절을 보면은 그 성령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시는가가 나타납니다. 여기 보면 성령님 보혜사라고 말씀하시죠. 파라클레이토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인생이 절망에 빠졌을 때 때로는 생각지 않은 중환자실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병원에 들어가기도 하고 엉뚱한 곳에 여기는 누구, 나는 누구, 여기는 어디, 이런 고민 있는 그곳에도 찾아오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생각나게 하리라. 주마등같이 스쳐가는 내 인생을 생각하면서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않았느냐, 내가 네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느냐, 내가 너에게 소망의 길을 걷게 하지 않았느냐 생각나게 하시고 또 생각하며 살게 하십니다. 생각하며 살아라. 소망을 붙잡고 감사를 붙잡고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며 살도록 도와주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을 보니 이와 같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릎을 꿇었는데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만 오고 가고 아무 기도의 줄을 못 잡아요. 그때 성령님이 탄식하시죠. 왜 그래 너? 너 무너지면 안 되지. 너 변질되면 안 되지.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그 사랑, 찾아오시는 사랑, 우리 인생이 때로는 바닥에 처해 있을 때 찾아오시는 주님의 위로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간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저도 짧지만 늘 기억나는 간증이 있어요. 한인교회에서 목회를 할 때 늘 인생이라는 게 그렇죠. 일 년 전 뭘 고민했는지 모르는 그때는 큰일 났다, 어떻게 하나 두렵습니다. 겁이 납니다. 돈 문제 때문에, 사람과의 갈등 때문에, 혹시 이러면 어떻게 하지, 혹시 저러면 어떻게 하지, 또 자녀 교육 문제, 또 건강 문제, 마음의 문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 미래에 대한 걱정, 늘 그렇게 살아가죠. 여기까지. 그때도 아마 그랬겠죠. 그랬는데 잠이 오질 않아요. 그래서 잠을 자려고 애를 쓰는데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에라, 일어나서 기도하러 가야 되겠다. 새벽 한 시쯤 됐나요? 두 시쯤 됐나요? 가는데 비가 줄줄 내리는데 비를 맞고 갔어요. 교회 안으로 들어가서 웬 고민이 그렇게 많았는지 비를 줄줄 맞은 채로 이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갑자기 모든 근심이 다 사라지는 느낌. 하나님의 만나주심, 걱정하지 마라. 괜찮다. 뭘 그렇게 걱정해. 언젠간 내가 나와 함께 있을 터인데, 곧 그때가 올 것인데, 그런 때가 올 것인데 뭘 그렇게 걱정을 해? 뭘 그렇게 염려를 해? 괜찮다. 걱정하지 말아라. 몸이 붕 뜨는 것 같았어요. 하늘로. 너무나도 놀랍고 감사한 경험이었습니다. 물론 그 뒤로도 남루한 인생은 계속되어서 또 걱정하고 또 다투고 또 염려하고 또 화를 내고 또 툴툴거리며 살아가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 짧았던 순간에 만나주심, 임재하심, 그 경험은 계속 제게 힘이 되어 남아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 인생의 어느 순간에, 아니 지금도 찾아오시는 주님, 내 마음을 열기만 하면 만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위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파카드, 하나님의 심방이 있다면 또 부탁도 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을 봉독했는데 자세히 읽어보면 이 앞부분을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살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조건이 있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십니다. 네라고 대답하면 나도 너를 사랑한다. 한 가지 부탁해도 되겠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지켜라고 부탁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탁이 있으신 것입니다. 너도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파카드, 외로운 영혼, 방황하는 영혼, 눈을 마주치지 못하는 영혼, 고개를 들지 못하는 영혼, 세월이 할퀴고 가버린 마음으로 살아가는 영혼을 찾아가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라. 세상을 화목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라고 주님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따뜻한 사랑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방해 주신다면 우리에게도 심방의 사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한국교회가 어떻게 발전되었습니까? 지금은 대단히 세련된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는 것 같지만 우리의 디엔에이 속에는 심방이 있었던 것입니다. 초창기 한국교회 때는 너도 나도 우리 권사님들이 심방을 갔어요. 우리 목사님들도 늘 심방을 가셨어요. 가서 쌀독도 찾아보고 쌀독에 쌀이 없으면 쌀을 부어주기도 하고, 그냥 남편 때문에 속상한 이야기, 자녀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이야기, 집안에서 핍박받는 이야기, 어려움 당한 이야기 같이 울어주고 어떻게 어떻게 같이 기도했던 것입니다. 지금처럼 심리학적인 어떤 방법론은 몰랐어요. 다만 뜨거운 가슴이 있었어요. 그러면 같이 울면서 가족이 되었고 하나가 되었고 위로가 되었고 힘이 되었고, 심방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뜨거워졌는데요. 요즘 젊은이들은 심방을 너무나도 싫어합니다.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심방이 없어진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한 가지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방을 싫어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 사람을 파카드 찾아갈 만한 마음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의 상담난을 찾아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꽤 많아요. 젊은이들이 저는 어느 교회를 갔는데 거기서 억지로 사람을 붙여주는데 저하고 뭔가 기질도 성격도 안 맞는 분인 것 같은데 억지로 웃기도 싫은데 그분은 심방을 와서 마치 호기심 가득한 사람처럼 뭐 염탐하듯이 이것도 살펴보고 저것도 살펴보고, 저는 제 가정 이야기 하고 싶지도 않고 제 속마음 얘기도 하고 싶지 않은데 그저 이것저것 뭘 아는 것처럼 잔소리만 하고 때로는 꾸짖기도 하고 호통치다가 자기 스트레스 다 풀고 갔는데, 그래서 시험 들어서 교회 가고 싶지 않아졌습니다. 그때 고민합니다. 아, 주님, 우리가 사람과 사람을 만나서 얼마나 감동, 감화를 시킬 수 있을까요? 내 인간 이해의 깊이, 영혼을 얼마나 깊이 생각할 줄 아는 것일까요? 교인들끼리 만난다고 해서 다 치유받는 것 아닙니다. 기껏 만났는데 그냥 자기 불평 얘기, 자기 화난 얘기, 자기 속상한 얘기, 자기 스트레스 받은 얘기, 남의 얘기 그냥 그냥 하다가 가면 귀 좀 씻었으면. 여러분, 우리가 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만나고 나면 마지막에 손 붙잡고 기도하고 싶으면 그 대화가 은혜의 대화였던 것입니다. 치유의 대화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만나고 나서 아, 왜 이렇게 피곤해? 육체 노동한 것보다 백 배, 천 배 더 피곤해. 정신적으로 피곤해. 탈진됐어. 아, 귀 좀 씻고 싶어. 좀 조용히 있고 싶어. 라는 마음이 든다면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영적 레벨을, 우리의 영혼의 깊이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사람마다 사람을 찾습니다. 너무 외로운 순간, 너무 고독한 순간, 아, 그분 좀 찾아가 볼까? 저분 좀 찾아가, 아니야. 가벼워, 경박해, 말 나올 거야. 또 자기 얘기만 할 거야. 여러분, 만일 그런 생각이 든다면 얼마나 슬픈 일이겠습니까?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데 너무 마음이 외로워서 그 누군가를 만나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처럼 은혜가 되어야 할 텐데, 여기 우리의 기도가 있습니다. 아까 폴 트루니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폴 트루니에게는 그가 나중에 고백해요. 자기 일생에 세 번의 잊지 못할 만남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태어나자마자 목사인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어요. 여섯 살 때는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고아로 자라게 되었습니다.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느는 건 눈치요 속생각입니다. 열등감이 있고 분노가 있고 원망이 있고 내 속에 우는 어린아이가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착한 아이인 척했지만 속에는 분노가 있었습니다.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자폐증이 걸렸습니다.
근데 폴 뒤부아라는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 선생님을 만나다 내 속에 있던 열등감 같은 것, 내 속에 있는 분노 같은 것, 내 속에 있는 울고 있는 어린아이가 치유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뒤부아 선생님이 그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러니 처음으로 당당하게 늘 눈치만 보던 삶이 사춘기가 그 선생님을 통해서 치유가 되었습니다. 그가 잊지 못할 두 번째 만남은 네덜란드 동료였습니다. 아마 이름이 저렇게 된 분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분과 대화를 나누면서 처음으로 자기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뜨겁게 눈물을 흘리면서 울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도 걱정하지 않고 내가 이분하고 얘기를 하면 또 이 말이 저 말 되고 저 말이 이 말 되고 그런 마음이 아니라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얘기할 수 있을 만한 네덜란드 저분, 그분의 기도, 그분과 함께 흘렸던 눈물, 내 일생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내와의 재만남인데 두 번째 네덜란드 분을 만나서 치유받자 아내와의 관계도 새롭게 되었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힘을 얻어서 책을 썼습니다. 인격의학이라는 것을 창시했고 하나님께서 귀를 핥아주신다라는 독특한 제목, 저렇게 번역한 분과 통화를 했어요. 아니, listening ear를 왜 저렇게 번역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속삭이시는 걸 표현하고 싶었어요. 힘내. 그래도 쓰러지면 안 돼. 사랑해 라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그렇게 번역하고 싶었다고 해요. 고통보다 깊은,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깊은 고통이 많아요. 그런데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었다고 고백합니다. 저는 생각해요. 저 네덜란드 분이 얼마나 위대했길래. 그런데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와 다르지 않았을 거예요. 똑같았을 거예요. 때로는 스트레스 받고, 때로는 속상하고, 때로는 화가 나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켜야 할 마지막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켜낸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그런 분이라고 믿습니다. 지금 이 폴 투르니에는 사랑이라는 단어보다 신뢰라는 단어를 씁니다. 신뢰라는 단어를 씁니다. 믿어주는 거예요. 지금 내 곁에 있는 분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이요, 나의 선생님이요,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고 믿으십시오.
믿으셔야 합니다. 폴 투르니에가 말합니다. 신뢰를 통해서 치유를 얻었다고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 모든 우암 가족들 다 인생 그만큼 경험해보고 살아간 거룩한 지혜를 가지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믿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고 대화하실 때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